랄랄라 차차차 랄랄라 랄랄라 차차차 장윤정 트위스트 춤을 춥시다. 랄랄라 차차차 랄랄라.
어르신 안녕하세요. 오늘은 장 트위스트에 맞춰서 몸도 트위스트 하시고, 자, 다리도 한번 트위스트 하시는 동작을 저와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운동기구가 있네요. 자, 한번 운동하면서 시작해 볼게요. 자, 팔을 위에서 아래로 내리면서 쭉. 자, 오른손 왼손을 옆으로 쭉 밀어볼 거예요.
랄랄라 차차차 랄랄라 랄랄라 차차차 장윤정 트위스트 춤을 춥시다. 랄랄라 차차차 랄랄라 랄랄라 차차차 장윤정 트위스트 춤을 춥시다.
자, 양쪽 팔을 가슴으로 쭉 내밀고, 자, 몸을
그대 스텝에 맞춰 그대 몸짓에 맞춰 비비고 돌리고 돌려 트위스트 춤을 춥시다.
한 번 더. 둘, 셋, 넷.
슬픈 일랑 던져 아픈 사랑도 던져 괴로움 외로움 잊어 오늘은 모두 잊어.
오른쪽, 오른쪽. 몸을 교차합니다.
화끈한 음악에 취해 그대의 사랑에 취해 트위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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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을 춰요.
자, 손을 쭉 내밀고 원통을 그려주세요.
여길 봐 이렇게 이렇게 엉덩이를 돌려 섹시하게 당신과 숨쉬는 이 밤에 사랑의 춤을 춰봐요.
동그라미를 반대쪽으로 그립니다.
트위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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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을 춥시다.
온몸을 쓸어주세요.
트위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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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을 춥시다. 장윤정 장윤정 장윤정.
처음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랄랄라 차차차 랄랄라 랄랄라 차차차 장윤정 트위스트 춤을 춥시다. 랄랄라 차차차 랄랄라 랄랄라 차차차 장윤정 트위스트 춤을 춥시다.
쭉. 가슴을 열고 닫고
슬픈 일랑 던져 아픈 사랑도 던져 괴로움 외로움 잊어 오늘은 모두 잊어.
오른쪽, 왼쪽. 오른쪽.
황홀한 조명에 취해 그대의 체온에 취해 트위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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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을 춰요.
앞으로 쭉 뻗어주세요. 반대쪽 교차, 교차. 자, 앞으로 손을 쭉 내밀어서 원을 그립니다.
여길 봐 이렇게 이렇게 두 팔을 높이 흔들어봐.
반대쪽.
오늘은 이 순간 영원히 시간아 멈춰버려라.
자, 트위스트 시작.
트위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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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을 춥시다. 트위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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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을 춥시다.
박수 칩니다.
트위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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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을 춥시다. 트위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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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을 춥시다.
자, 저와 함께 트위스트 동작을 한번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동작은요. 첫 번째 동작은 팔을 이렇게 주먹을 쥐시고 가슴을 앞으로 쭉 내밀어서 자, 가슴을 활짝 열어주세요. 가슴을 활짝 여는 동작을 하시면서 심폐기능도 함께 좋아지도록 쭉 열었다가 제자리, 열었다가 제자리 하셔서 몸통을 자, 오른쪽으로 살짝 비틀고 자, 왼쪽으로 살짝 비틀는 교차 동작을 합니다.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자, 이 동작이 첫 번째 동작입니다. 자, 두 번째 동작은요. 자, 오른손과 왼손, 왼쪽 다리를 이렇게 반대쪽으로 교차 한번 해볼게요. 시작. 하나 하시고 그 다음은 다리를 쭉 뻗어주시는 동작이에요. 자, 반대쪽도 해볼까요? 자, 왼손과 오른쪽 다리가 교차해서 만났다가 앞으로 쭉 뻗어주시면 됩니다. 한 번 더 시작. 하나, 둘, 셋, 넷. 쭉 뻗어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 동작은요. 오른손 앞으로 내밀고 왼손 앞으로 내밀고 크게 몸을 같이 돌려서 네, 상체를 돌려서 원을 세 번 그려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하시고 반대쪽으로 크게 온몸으로 원을 세 번 그려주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은요. 다리도 다리도 트위스트, 손도 트위스트 하시면서 몸을 비틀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신나게 찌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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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시면서 우리 어르신들 소화도 잘 되시게 트위스트 동작으로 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지금까지 이숙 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